안녕하세요. 홍성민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기기능사 실기시험 공개문제 열여섯 번째에 대한 넘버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기능사 실기시험을 치르는데 필요한 시험 페이지는 네 페이지죠. 자, 배관 및 기구 배치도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제어판 내부 기구 배치도, 이때 여기 범례는 꼭 잘 봐주셔야 된다고 했었죠. 자, 그리고 시퀀스 회로도, 자, 그리고 마지막 기구의 내부 결선도 및 구성도다 라는 건데, 자, 이때 우리가 이제 여러분 이 넘버링을 할 때는 두 개의 페이지에다 하면 된다고 했었어요. 자, 그 중에 하나가 자, 배관 및 기구 배치도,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이제 시퀀스 도면이죠. 자, 그러면 우리 배관 및 기구 배치도의 넘버링을 할 때는 먼저 여기에 들어가는 기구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주자 라고 했었어요. 어느 부분에 어떤 전선을 연결할 거고, 자, 그리고 이제 넘버링을 어떻게 할지 번호도 부여해 주셔야 되죠. 자, 그럼 먼저 우리 제어함 상단에 대한 배관부터 하겠는데, 배관 순서는 항상 자, 우리 그 배관 순서대로 넘버링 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좌측부터 일, 이, 삼 순으로 할 거고요. 이때 이 첫 번째 배관에 보시면은 조인트 박스를 통해서 알엘과 지엘이 있는 자, 우리 배관이 있고요. 더블유엘과 와이엘이 있는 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보겠는데, 일단 자, 조인트 박스라고 하는 게 있지만 우리가 쥐꼬리 접속을 안 하다 보니까 알엘, 지엘에서 제어함으로, 그 다음에 더블유엘, 와이엘에서 제어함으로 각각 전선을 보내야 돼서 자, 번호도 따로 매겨주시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럼 먼저 우리 이 알엘, 지엘에 대해서부터 한번 같이 봐볼게요. 자, 그러면 알엘 보니까 자, 시퀀스 보조회로 하단에 자, 요 부분에 있고요. 지엘은 오른쪽 하단 맨 자, 끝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예, 알엘 같은 경우에 위에 엠씨 원과 만나기 위해서 제어판 내에 있는 다른 기구랑 만나기 위해서 한 선 필요하고요. 지엘도 마찬가지로 한 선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은 좀 떨어져 있지만 직접 만나기 때문에 공통으로 묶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번엔 더블유엘과 와이엘에 대해서 보겠는데, 더블유엘 다른 기구 만나기 위해서 역시 한 선 필요하고요. 와이엘도 마찬가지로 다른 기구 만나기 위해서 한 선 필요합니다. 근데 아래쪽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공통으로 묶어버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알엘과 지엘의 세 가닥, 그 다음에 더블유엘과 와이엘의 세 가닥 들어가겠네요. 그럼 우리는 지금 첫 번째 배관에 대해서 넘버링 하니까 일 번부터 번호 부여해서 알엘의 일 번, 지엘 이 번, 공통 삼 번, 그 다음에 더블유엘 사 번, 와이엘 오 번, 공통 육 번에서 총 여섯 가닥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시면 자, 우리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다가 똑같이 그려주시죠. 알엘 일 번, 지엘 이 번, 공통 묶어서 이제 세 번째 주셔서 여기 세 가닥 들어가고, 더블유엘 하나, 와이엘 하나, 그 다음에 공통 묶어서 그래서 여기도 세 가닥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가닥이 들어가고요.
번호는 시퀀스 도면과 똑같이 알엘 일 번, 지엘 이 번, 공통 삼 번, 더블유엘 사 번, 와이엘 오 번, 공통 육 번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제어함 위쪽 배관 중에 첫 번째 끝났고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는데, 자, 여기 왔더니 티비 원이 있습니다. 항상 어디, 이제 똑같다 보니까 어딘지 아실 거예요. 티비 원은 우리 시퀀스 회로도에서 이제 주회로 맨 상단에 있는, 자, 우리 전원이 들어오는, 자, 사 피 단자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결되는 게 엘원, 엘투, 엘쓰리, P 보도체에서 갈, 흑, 회, 녹황 내선이 들어오고요. 얘는 번호를, 자, 위쪽 배관 중에 정 가운데 있으니까 우리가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번호 중에 정 가운데 있는 번호 구, 십, 십일, 십이 번을 써볼게요. 그럼 우리는 자, 이 배관 및 기구 배치도도 똑같이 내선 들어가고, 자, 번호는 구, 십, 십일, 십이 번 들어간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배관 가보겠는데, 세 번째 배관 가보니까 푸시버튼 제로와 푸시버튼 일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시퀀스 면상에서 보시면 푸시버튼 제로가 요 상단에 B접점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푸시버튼 일이 요 가운데 상단 부분에 A 접점만 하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요 둘만 있는데 우리 푸시버튼 제로의 B접점 같은 경우에 이오씨알이라고 하는 다른 기구 만나야 되니까 한 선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푸시버튼 제로의 B접점 요 반대쪽 오른쪽은 자, 푸시버튼 일 A 접점 좀 떨어져 있지만 직접 바로 만나니까 공통으로 묶어서 다른 기구랑 만나게끔 선 빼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푸시버튼 일의 A 접점 반대쪽 한 선. 자, 그래서 여기 총 세 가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푸시버튼이 들어간 배관은 마지막 배관이니까 맨 끝번호 세 개 이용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제가 푸시버튼 제로를 자, 우리 십칠 번, 그 다음에 공통 십팔 번, 푸시버튼 일의 A 접점 십구 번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표시해 보시면 푸시버튼 제로의 B접점 한 선, 예, 반대쪽 B접점과 푸시버튼 일의 A 접점 공통 묶어서 한 선. 자, 그리고 푸시버튼 일의 A 접점 한 선에서 세 가닥 들어가고요. 번호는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시퀀스 도면과 항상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걸로 이제 우리 위쪽 배관에 대한 건 끝났고, 이제 아래쪽 배관 가보겠는데, 아래쪽 배관은 이제 네 개가 있습니다. 넘버링은 우리 좌측부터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배관, 아래쪽에서 첫 번째 배관 보시면은 티비 투랑 만나요. 자, 이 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퀀스 도면에서 엠 원이라고 하는 전동기랑 연결하기 위한 사 피 단자대입니다. 그래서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P 보도체에서 네 가닥이 필요하고요. 얘는 아래쪽 배관 중에 첫 번째 배관이니까 번호를 일 번부터 부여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아래쪽 배관 중에 요 첫 번째 배관은 네 가닥 들어가고 번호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다 라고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배관. 자, 두 번째 배관은 티비 포랑 만나는데 티비 포는요, 시퀀스 도면상에서 안 보입니다. 자, 얘는 범례에 가보시면 엘에스 원과 엘에스 투, limit switch 일 번과 이 번을 대체하는 사 피 단자대가 티비 포예요. 그래서 limit switch만 시퀀스 도면에서 봐주시면 되는데, 봤더니 둘 다 A 접점만 쓰고 있고요. 자, 그리고 limit switch 일 번 같은 경우에 아래쪽 얘가 타이머랑 만나야 되니까 한 선 필요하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limit switch 이 번하고 직접 바로 만납니다. 공통으로 묶어서 다른 기구랑 만나게끔 한 선 뽑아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limit switch 이 번 얘 A 접점 반대쪽 한 선에서 총 세 가닥이 들어가는데, 지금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번째 배관입니다. 그러면 앞서서 설명드렸듯이 우리 아래쪽 배관 중에 두 번째 배관은 숫자가 십 번으로 끝나게끔 번호 매기면 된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자, 제가 번호를 limit switch 일 번의 A 접점 팔 번, 공통 구 번, limit switch 이 번의 A 접점 요거를 십 번으로 해볼게요. 자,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 자, 우리 티비 포는 네 가닥 들어가고 번호가 팔, 구, 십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팔 번과 구 번은 limit switch 일 번이 되고요. 이 구 번과 십 번은 limit switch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imit switch 일 번이 가로로 놨을 때는 왼쪽에, 세로로 놓을 때는 위쪽에 들어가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세 번째 배관 티비 쓰리에 대해서 보겠는데, 자, 티비 쓰리 봐보시면은 자, 얘는 시퀀스 도면에서 엠 투라고 하는 전동기랑 연결하는 사 피 단자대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P 보도체에서 네 가닥이 필요하고요. 얘는 아래쪽 배관 중에 세 번째 배관이니까 십일 번부터 번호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배관 및 배선도도 똑같이 네 가닥 들어가고, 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번 들어간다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배관. 자, 마지막 배관 봤더니 자, 푸시 버튼 이가 있네요. 캡은 뭐 안 쓰는 거니까 푸시 버튼 이만 보시면 되는데, 자, 시퀀스 도면 보시면 푸시 버튼 이라고 하는 게, 자, 요 부분에 A 접점만 있습니다. 여기 A 접점만 있습니다. 그러면 이 A 접점 들어가는 거 하나, 나오는 거 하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가닥 필요하고요. 얘는 맨 마지막 배관에 있는 거니까 맨 뒷번호부터 두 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십팔 번, 십구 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자, 푸시 버튼 이는 A 접점 들어가는 거 하나, 나오는 거 하나. 자, 그리고 자, 우리 두 가닥 들어가는데 번호는 위에 십팔 번, 밑에 십구 번으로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걸로 배관 배선도의 넘버링은 끝났고요. 이제 제어함 내부에 대한 자, 우리 자, 넘버링을 하겠는데, 제어함 내부에는 각종 여러 가지 계전기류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계전기류들에 대해서 넘버링하기 위해서는 이 계전기들의 내부 구성도 및 결선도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뭐 이제 익숙해 주시고 많이 하셨으면 다 외워서 아시겠지만 시험장 가서 나도 모르게 실수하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필히 꼭 확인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전자접촉기에 해당되는 엠씨랑 자, 그 다음에 이오씨알에 대해서 같이 보겠는데, 여러 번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얘네들은 공통사항과 차이점이 있죠. 자, 일단 공통점은 주회로 접점에서 주회로 우리 기계에 들어가는 입력부가 일, 이, 삼 동일하고요. 그리고 주회로에서 선이 나오는 출력부가 칠, 팔, 구 동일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보조회로 접점인데 이 보조회로 접점에서 육 번, 십이 번이 전원인 것도 똑같아요. 그럼 차이점은 엠씨 경우에 사 번, 십 번이 보회, 어, 보조회로 A 접점이고요. 오 번, 십일 번이 B 접점입니다. 그리고 이오씨알은 사 번, 십 번이 보조회로 B 접점이고 오 번, 십 번이 보조회로 A 접점이에요. 다시 말해서 십 번 공통을 기준으로 사 번이 B 접점, 오 번이 A 접점, 십일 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시퀀스도 보시면은 일단 주회로에 이오씨알 접점이 있고 엠씨원의 접점이 있고 엠씨투의 접점이 있는데 얘네는 주회로다 보니까 자, 들어갈 때 일, 이, 삼, 나올 때 칠, 팔, 구로 다 동일해지죠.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간단히 넘어가고, 자, 그리고 이제 이오씨알에 자, 전원이 보조회로 쪽에 있고요. 엠씨원도 전원이 있고 엠씨투도 전원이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은 전원이 육 번, 십이 번이 전원이었어요. 육 번, 십이 번이 다 동일하게 전원입니다. 자, 그러면 차이점이 있는 보조회로 접점을 잘 봐주셔야 되는데, 자, 이오씨알부터 보시면 이오씨알에 여기 B 접점이 있고 여기 이오씨알 A 접점이 있어요. 이 이오씨알의 B 접점과 A 접점은 십일 번을 사용하지 않고 공통 십 번을 쓰죠. 그래서 이 B 접점과 A 접점이 직접 바로 만나는 이 부분이 항상 공통 십 번이 되고, 이오씨알의 B 접점 반대쪽은 사 번, 그리고 A 접점의 반대쪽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엠씨로 가볼까요? 자, 엠씨 같은 경우에 여기 엠씨원에 A 접점이 있고 엠씨투에 A 접점이 있습니다. 어, 보니까 엠씨는 A 접점만 각각 하나씩 썼네요. 그럼 우리 엠씨의 A 접점은 번호가 어떻게 돼요? 사 번, 십 번이죠. 자, 그래서 자, 사 번, 십 번으로 둘 다 동일하게 해주시면 자, 이오씨알과 엠씨에 대한 넘버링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어서 볼 기계는 이제 타이머입니다. 자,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이 번, 칠 번이 전원이고요. 일 번과 삼 번이 순시 A 접점, 그리고 팔 번 공통으로 육 번이 한시 A 접점, 오 번이 한시 B 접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우리 타이머 같은 경우에 자, 티 원과 티 투 여기 전원 부분이 있으니까 이 번, 칠 번 동일하게 자, 전원 번호 부여해 주시고요. 나머지 보시면 자, 보니까 여기 티 원에 대한 자, 한시 A 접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티 원에 대한 순시 A 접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머 티 투는 여기 순시 A 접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한시 A 접점과 B 접점이 다 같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들에서 이제 우리 같이 번호를 부여해 보겠는데, 먼저 티 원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티 원의 순시 A 접점은 일 번, 삼 번이죠. 그죠? 자, 그리고 자, 우리 한시 A 접점은 팔 번, 육 번이 되겠는데, 자, 우리 그 제어함 내부 기구 배치도에 의해서 요 육 번, 팔 번을 좀 위아래로 바꿔봤어요. 위아래 바꿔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티 투. 자, 우리 타이머 이 번. 예, 순시 A 접점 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일 번, 삼 번이죠. 그래서 이제 삼 번, 일 번 이렇게 맞춰놨고요. 자, 그리고 자, 우리 한시 접점이 있어요. 여기 한시 접점. 아, 네, 티 투 한시 접점이 있는데, 보니까 얘는 A 접점하고 B 접점이 자, 직접 바로 만나는 공통 부분이 있네요. 그래서 이 공통을 팔 번, 그럼 B 접점의 반대쪽을 오 번, A 접점의 반대쪽을 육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우리 타이머까지 번호 끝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X안 팔 핀 보조 릴레이 보겠는데, 우리 엑스 팔 핀 보조 릴레이는 이 번, 칠 번이 전원이고요. 일 번 공통 기준으로 삼 번 A 접점, 사 번 B 접점, 팔 번 공통으로 기준으로 육 번 A 접점, 오 번 B 접점입니다. 자, 그럼 자, 우리 여기 엑스 원과 엑스 투 전원은 이 번, 칠 번에서 동일하게 들어가고, 자, 나머지 접점에 보시면은 오, 엑스 원의 A 접점하고 엑스 투의 A 접점 둘 다 A 접점만 있네요. 그럼 우리 A 접점 쓸 수 있는 게 일 번 공통 기준으로는 삼 번, 팔 번 공통 기준으로는 육 번이죠. 자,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우리 엑스 원부터 번호하면은 자, 일 번, 삼 번, 엑스 투도 일 번, 삼 번으로 번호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지금 이제 X는 일 번, 삼 번 A 접점이 있는데 꼭 일 번, 삼 번이 아니라 팔 번, 육 번 하셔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번호만 잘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우리 전기기능사 실기시험 문제 공개문제 열여섯 번째에 대한 넘버링을 했고요. 자, 지금까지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